안녕하십니까. 동네 의원 소개하는 OTSTV 영업마스터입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대전시한의원 대전명한의원 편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동네 의원 소개하는 OTSTV 영업마스터입니다. 오늘은 대전한의원, 대전명한의원을 소개하겠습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이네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한의원이 아담하게 생겼습니다. 대전명한의원 한충희 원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기다리면서 할 수 있는 반신욕, 손 마사지기가 있습니다. 탕제실, 치료실 소개하겠습니다. 전신 치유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대전 명한의원입니다. 한의원은 목요일이나 월요일 쉬는 한의원이 많습니다. 진료 시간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대전 명한의원 진료시간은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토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네 시 삼십 분, 공휴일은 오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네요. 매주 일요일은 예약 진료, 수요일은 야간 예약 진료합니다. 점시간은 오후 한 시 삼십 분부터 아, 오후 열두 시 삼십 분부터 오후 두 시 예약 진료 가능합니다. 대전명한의원 소개합니다.
왔다가 헛걸음하지 마시라고 진료 시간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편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OTSTV 영업마스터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대전시 한의원 대전명한의원 편이었습니다.
OTSTV 영업마스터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하십니까. 맛집 카페 공간 소개하는 힐링여행, 픽업, 명사, 차 정보, 리무진 의전, 약속, 계약, 관리, 영업 마스터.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